저쪽이 동쪽인가 형? 남, 북쪽인가?
저쪽이, 저쪽이 동쪽, 저쪽이 저쪽이 동쪽에 저쪽이 남쪽,
이쪽이 동쪽이야. 아, 이쪽은 남쪽?
이쪽이 남쪽.
남쪽. 나는 저쪽이 북쪽 같아, 느낌에.
북쪽이 이쪽이 북쪽이.
아, 그래요. 음. 음.
나는 아침에 좀 감아야지.
아름답다, 형. 아주. 이, 이 봉제산이. 봉제산에 형이 있으니까 더 아름답다. <laughs>
야, 이 봐, 야, 이, 이 별로 춥지도 않잖아, 그자?
아이, 아이, 괜찮아요, 아주.
음, 어, 아주 기분이 아주 좋은데 뭐가.
음? 음, 음, 먹으니까 아주 또, 음, 기분 좋지.
음,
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화요일.
봄에 해가 떠오른다.
네. 지금 현재 시간이 아침 공칠 시 사십삼 분. 야,
오늘 우리 경상에 모임이 있거든. 모임이 있는데 그 뭐, 뭐 부부 동반해가지고 뭐 그 이러는데, 아유, 내가 그 가면 내가 또 노래 한 곡 부르는데 뭐 잡아야 알지.
예, 예, 예. 음, 예.
자, 몇 시에 일어날지.
형, 형, 그저 뭐, 십팔 곡 있으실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있지, 음, 있지, 있지.
십팔 번. 어? 예. 형이야 뭐, 워낙에 또 풍류를 좋아하시니까. <laughs> 또 빼딱구두 신고. <laughs> 어?
그렇지. 예.
여, 저, 위에 반짝이 옷 좀 입고. <laughs> 그러고 가야 될 거 아니야, 형.
이게, 그 뭐야, 이, 이런, 아, 산노래 두둥실 흘러가는 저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마음을, 부평초 같은 마음을, 한 줄기 구름꽃을 피우기 위해 떠도는 유랑별처럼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하늘 별이 되어
어? 어? 이야. 이야.
영원히 빛나리.
이야, 박수!
괜찮나? <laughs> 이거 이거 끝나버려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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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야, 이거 뭐, 유- 유랑극장, 어? 유랑극장에, 유랑극장에서 듣는 것 같아요.
끝나버려서 이거 지금 이제 오늘 아침이 돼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뭐했다.
어? 예. 아,
저녁에 되면 목소리가 좋을 텐데.
음,
내 친구 놈이 그 이 년 전에 먼저 갔어.
예.
그 내 목소리 좋아했는 놈인데 그게 참
음, 참,
아깝지, 아까워. 오, 어떻게 죽 지어버렸네.
참, 오늘 정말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아우야, 이런 거는 담기가 어렵다.
형이랑. 예,
이런 거는 진짜 담기가 어려워요.
예,
이 돈을 주고도 못 담아요, 이런 거는.
예. 야, 이 아침에 형이랑 여기 이 산에 두 번째로 왔네. 음?
음.
내가 처음에 왔던 게 벌써 한, 한 이 년 됐나?
그렇지, 좀 몇 년 됐지.
한 이, 이 년, 이, 삼 년 된 것 같아.
음.
한 이 년 된 것 같아. 삼 년까지는 안 되고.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이었던 것 같은데. 네.